이백삼십육 번 가겠습니다. 좌표평면 위에 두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보다 큰 자연수 n에 대해서 얘가 만족한대. 이 p들의 그 집합을, 자, 얘가 만족하려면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으니까 음, 엔에이피가 엔에이피가 뭐고 비피하고 같은 거지. 비피. 근데 A는 보시다시피 영, 영, 그 다음에 B는 오, 영, 그 다음에 P는 x, y지. 자, 그래서 얘를 만족하면 n의 p가 뭡니까? P가 루트의 n의 루트의 에이피의 길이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고 피비는 어, 루트의 얘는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얘가 이루는 이 엑스와이가 우리는 엑스와이 좌표들이 이제 엑스와이 점들이 이, 이걸 자치라 하죠. 자, 이게 피엑스다. 그지? 그럼 양변을 제곱해 보면 n제곱이고 얘는 x제곱 플러스 n제곱 y제곱은 x제곱, 루트는 날라가잖아. x제곱 마이너스 어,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얘를 넘기면 이렇게 되지. n제곱 마이너스 일의 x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일의 y제곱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십 엑스, 어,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어, 이십오는 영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보면 일보다 큰 자연수, 왜 일보다 크다고 했냐면 여기가 두 개가 똑같죠. 그러면 얘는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기 때문에 얘 나누었을 때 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볼게요. 자, x의 요거를 완전 제곱으로 빼내 볼게. n제곱 마이너스 일에 가로 열고 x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십의 x 플러스 얘 반의 제곱이니까 n제곱 마이너스 일의 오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오의 제곱 이렇게 되고 뒤에 이제 어 y제곱하고 있는 거지. 플러스 이 뒤로 밑으로 쓸게요. 자, 이렇게 되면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일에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 이렇게 되거든. 자, 그래서 얘를 고치면 이렇게 되는 거야. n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어, n제곱 마이너스 일의 일분의 오에 제곱되고 음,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밖으로 나가겠지, 그치? 밖으로 나가면서 자, 요 부분은요, 밖으로 튀어나가는데 얘하고 곱해지잖아. 그러면 얘 뭐 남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두 개잖아. 근데 n제곱 마이너스 일 하나는 약분되고 어, 이십오 이렇게 됩니다. 그치? 자, 그 다음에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일의 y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얘를 넘기면 <laughs> 조금 많이 복잡하네. 그지? 음, x 아, 얘가 플러스다. 그지? 지금 x가 이게 여기가 플러스로 넘어왔으니까 얘 플러스입니다. 그죠? 자, 플러스에 플러스 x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오의 전체의 제곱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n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눌 거예요. 지금 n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눌 거야. 자, 그러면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고 는 얘가 넘어가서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되고 얘를 이렇게 되는 거지. 얘로 나눴으니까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 그지? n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으니까. 이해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얘를 올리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x 플러스, 자, 얘를 올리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이십오는 빼놓고 얘는 이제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들어갈 거니까 n제곱, 그래서 올라가니까 n제곱에 어, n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십오잖아. 이십오가 올라가면은 이십오를 빼내면 여기가 일이 남을 거고 일 플러스 일 마이 일 플러스지 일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가 없어지잖아. 그지? 맞아요? 자, 그렇게 되고 여기는 곱하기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결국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오의 제곱되고 플러스 y제곱되고 이 부분 있잖아. 이 부분. 이 부분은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오가 이십오가 오의 제곱이고 n이 어, n제곱이죠. n제곱이 n의 제곱이니까 오엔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힘들다. 그지? 자, 그래서 얘 중심이 이제 중심이 색깔을 바꿔볼게요. 이제 중심이 얼마냐면 중심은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오 영이야. 자, 이렇고 반지름은 얼마란 말이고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오엔이 반지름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최대라고 하는 거는 요 사이에 중심사, 중심과 그 반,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에서 이제 이게 원이 있는 거지. 이렇게 원이 있어요. 자, 원이 있어 가지고 음, 엑스와이는 이렇게 원을 지나. 그지? 어. 근데 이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이 P도 있고 뭐도 있단 말이야. Q도 있다 이 말이야. 그 중에서 피큐가 최대가 되려면 최대는 뭡니까? 지름이 돼야지 최대가 된다 이가. 그지? 최대는 피큐는 어디 위에 있는 건데 이 원 위에 있는 거야. 그 이렇게 복잡해갖고 원식을 만들어냈어요. 굳이 선생님 생각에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 필요가 있는가 싶기는 한데 그것도 교육청 기초, 교육청 모의고사에서, 그지? 그래서 최대는 뭐가 되노? 그러면 지름이 되는 거야. 지름. 지름이 되는 거니까 최대는 지름이 되는 거니까 반지름에 곱하기 이가 되겠지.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십 엔이 피큐의 최대가 된다. 피큐의 최대가 된다. 이렇게 막 움직이는데 피큐가 막 움직일 건데 이 사이의 거리가 최대가 되려면 지름이 되겠지. 알겠죠? 자, 얘가 뭐란 말이고 m의 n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얘를 시그마를 취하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시그마에 시그마에 n이 이부터 해가지고 무한대까지 십 곱하기 얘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십 엔에 곱하기 뭐를 하라고? n분의 일을 하라고. n분의 일. 자, 그럼 얘, 얘 없어지잖아. 그치? 얘는 백이 되고, 그래서 얘는 풀면은 시그마의 n이 이부터 무한대까지 백을 나오고 백은 밖으로 나오고, 또 색깔 바꿔볼게요. 자, 백은 밖으로 나오면 여기는 뭐가 남니? 엔 마이너스 일과 n 플러스 일 이렇게 남는 거야. 분의 일. 알겠죠? 어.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빼면은 얼마고? 이잖아. 그럼 이분의 백이 나오는 거잖아. 이분의 백이 나오고, 자, 시그마의 어, n equal 이부터 무한대까지. 그럼 오십이 나오는 거고, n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얘는 쭉 나열하겠지. 쭉 나열하면 결국은 이부터 집어넣는 거니까 어, 오십은 밖에 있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아, 일분의 일이니까 일, 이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음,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이 집어넣으면 이, 어, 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고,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삼분의 일, 일가 없어지잖아. 이분의 일. 그러니까 앞에 몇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으니까 뒤에 두 개 남지. 결국 남는 거는 오십, 오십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남았으니까 끝에 두 개 남을 거 아니에요. 끝에, 제일 끝에가 n 플러스 일이고 그, 다, 그 앞에는 n 플러스 n이 될 거니까 n분의 일 플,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남는 거 알겠지? 두 개씩 남으니까 여기다가 극한을 때리는 거잖아. 그지? 어, limit.
N이 무한대로 이렇게 가면 여기 여기 없어지면서 얘가 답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여기에서 이쪽으로 살짝 갈게요. 미안해요. 복잡해서. 오십 곱하기 얼마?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얘 약분하면 이십오가 되고, 그래서 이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답은 얼마? 칠십오. 약간 길었어요. 약간 길었는데 하여튼 간에 얘를 풀 때 식이 복잡해서 그러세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얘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지름 그 원의 식 구하는 게 자체가 어렵단 말이에요. 다른 건 쉬워. 그지? 자, 그 다음 피큐는 최대가 되려면 지름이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셨죠?